우와, 이거 전갱이 크기 봐. 우와, 땀에. 어, 고등어인가? 어? 와, 빠있다. 안녕하세요. 부산 배씨아재입니다. 자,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죠. 오늘 또 고등어 잡으러 갈 거라고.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고등어의 메카 오륙도 일자방파제를 가고 있습니다. 저기 광안대교 보이시죠? 아, 새벽에 가니까 차 없어서 좋네. <laughs> 어, 제가 사실 가기 전에 어, 카페에 그 여쭤봤거든요. 이번 주에 고등어 있, 있던가요? 물어보니까 전부 다 답변이 <laughs> 용왕님만 알겠지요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맞는 말씀입니다. 용왕님만 알지요. 오늘 어, 고등어가 있을지 없을지 가서 열심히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다 왔는데, 으이, 깜짝이야, 뭐야, 새가 지나가는 거야. <laughs> 다 왔는데, 어? 주차장에 차가 하나, 두 대, 세 대밖에 없네. 어, 이상하네. 야, 뭐 오늘 무슨 다리 투어 잘하네. 응? 광안대교 건너서 또 부산항대교 건너고 참. <laughs> 여러분도 오늘 다리 투어 합니다. 다리 투어. 부산에 다리 투어 하고 있습니다. 네, 참. 뭐 기왕 이래 된 거 경치나 한번 구경하이소. 짜자짜짜짠. 아이고, 좋네. 열심히 조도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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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거 환경이 공사하고 이거 환경이 영 빠인데. 여기 뭐 흔적이 있네. 이 무슨, 이 무슨 꼬랑댕인지 모르겠지만 흔적이 있습니다. 삼치인가? 아니, 삼치 아닌데 숭어인가? 허허, 참. 자, 아무리 고등어 잡는 밑밥이라지만 그래도 좀 정성스럽게. 사실 저는 고등어 잡을 때 붉은색 감성돔 밑밥을 썼는데, 우리 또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파란색 써도 잘 잡힌다 하시길래 오늘은 파란색 밑밥을 들고 와봤습니다. 정성스럽게 비벼보자고. 용왕님, 용왕님 고등어 떼를 보내주십시오. 집에서 고등어 좀 구워 먹게. <laughs> 우따 맛있겠다. 야, 새우 맛있겠다. 야, 고등어들아 새우 맛있겠다.
고등어 쏙? 자, 냉장고도 만들었고 이제 잡기만 하면 되네. 삼 호찌를 쓸 거고요. 어, 십 호 카드 바늘에, 어, 어디 갔냐? 어, 보여드릴까? 자, 요거 고등어 메가리 십 호, 십에 사에 이 호네 십 호를 쓸 거고, 뽕돌도 역시 삼 호를 쓸 겁니다. 자, 카드 바늘을 쉽게 끼우는 방법은 있는데, 방파제 오시면은 난간이 있잖아요. 난간에 이렇게 낚싯대를 걸쳐놔요. 그래서 찌를 걸쳐놓죠. 찌 무게가 있으니까, 어, 이게 카드 바늘의 특징이 바늘이 많기 때문에 엉키거든요. 그래서 자, 이쪽부터 풀어라. 일본말로, 어, 혼또 니지와, 어, 이쪽부터 풀어라 데스 돼 있죠. 이쪽부터 푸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걸어요. 이게 초보분들은 이게 이거 풀다가 시작도 하기 전에 엉키고 시작해. 그러면 사람이 진이 빠지죠. 진이 빠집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잘해야 돼. 자, 그러면 이 찌무게로 내려가죠. 그죠? 자, 다 감아주고, 에휴, 왜 이러니? 자, 낚싯대 탄성을 이용해서 하나씩 푸는 겁니다. 그러면 움키지 않죠? 자, 시작해 볼까요? 자, 찌가 저기 가 있고, 자, 한 개 풀고 보내고, 한 개 풀고, 참, 지도 잘 못하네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 구독자님들 가르쳐준다면서 이게 뭐야. 자, 하나, 하나 풀고 보내고. 아, 오늘 좀 잘 안 되네. 아, 이게 원래 잘하는데. 낚싯대 눕혀놓고 이거 풀면은 다 엉킵니다. 이렇게 낚싯대 꼿꼿하게 세워놓고, 보이시죠? 꼿꼿하게 세워놓고. 자, 하나 풀고 보내고. 자, 다 보냈죠? 자, 다 보내고 나면 이렇게 안 엉키죠? 자, 맨 밑에 삼 호 뽕돌을 달아주면 끝입니다. 고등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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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어. 이거는 전갱이다. 메가리 크다. 오늘, 오늘 메가리들이 크네. 전갱이네. 여러분, 오늘 고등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, 음, 한 세 시간 했는데 고등어가 안 들어왔습니다, 아직. 고등어야, 으이씨구, 수면에 좀 나타나라. 고등어야, 수면에 좀 나타나라. 제주도 가는 팬스타 크루즈가 들어오네요. 한 열두 시간 걸리는데 저거 타고 가면 재밌어요. 어, 뭐 잠도 자고 맥주도 한 잔씩 하고 뭐 담소도 나누고. 오늘 고기도 없고 날씨도 좋으니까 저도 제주도 여행이나 가고 싶네요.
아이폰, 아이폰. 한번 보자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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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 시간을, 다섯 시간을 기다렸는데, 고등어 안 들어옵니다. 들통 커피나 한잔 할게요. 아, 좋네. 뭐지? 어, 옆으로 가는데. 숭어인가? 아, 오! 우와! 어, 억수 세다. 뜰채 조립해야 된다. 그래, 지현아, 이거 들고 있어라. 내가 조립할게. 이 낚싯대 가만히 들고 있으면 된다. 내가 딱 들고 있어라. 가만히 들고 있으면 안 간다.
알았어.
그냥 들어보면 해도 되는 거 아이가, 아까?
아니다.
꼭 이거 뜰채 안 해놓으면 저런 큰
대왕 메가리다. 아, 고등어다.
고등어라고?
고등어, 대왕 고등어다.
우씨.
대왕 고등어다.
우와, 메갈인가?
아, 아니, 메가리다.
우와!
어머, 어머야.
어이구야, 어머야.
야, 건드리도 있어요.
됐다.
아, 진짜요?
우와. 이야, 이게 뭐니?
넌 메가리.
저, 우와, 이거 슈퍼 전갱이다.
얘는, 얘는 데리고 가야지.
어?
얘는 구워 뭐해.
우와, 진짜 크다. 근데 또 살다 살다 전갱이에 또, 이것도, 오도방정 떨기 처음이네.
이거 어디 방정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미안합니다. 야, 이게 슈퍼 전갱이 하나 무니까 또 갑자기 사람이 의지가 솟네요. <laughs> 여, 슈퍼 전갱이. 그러니까, 우와, 이거 슈퍼 전갱이 많은갑다. 오, 슈퍼 전갱이 또 올라왔다. 우와, 슈퍼, 야, 와 이러노, 와 이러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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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이러노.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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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 이러노, 와 이러노. 알았다, 알았다. 집에 가서 한번 전갱이를 한번 구워 먹어 보려고요. 고등어만큼 맛이 있는가. 근데 사실, 어, 어떤 분들은 전갱이가 더 맛있다 하시더라고요. 예. 자, 제장, 어이구야.
우와, 뭐야, 뭐야. 우와, 이야, 또 슈퍼전갱이네. 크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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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전갱이 크기 봐. 우와, 땀에. 어, 고등어인가? 어, 와, 빠있다. 아이고, 빠이붙다, 씨. 여러분들 저 화내면 보셨죠? 제가 꼬은 거 아닙니다. 이게 슈퍼 전갱이가 꼬은 겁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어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바람도 딱 알맞게 불고요. 너무 바람이 안 불면 덥고 너무 바람이 많이 불면 히-, 낚시하기 힘든데 오늘 딱 좋아요. 선선하게 불어오고. 자, 사실 오늘 고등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오륙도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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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륙도 일자방파제를 갔는데 뭐 노을 때문에 배가 안 뜬다 해가지고 그래서 급하게 여기 조도방파제를 왔는데 사실 낚시하기 환경이 좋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보세요. 공사하고 있죠. 그리고 여러 군데 공사를 하고 있어서 시끄럽고 낚시 환경이 예전보다 좋지는 않습니다. 또 참 공사하는 거 말고는 참 좋은 곳인데 하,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좀 시끄럽네요. <laughs> 시끄러워가지고 고기도 없는 것 같아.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고기들도 똑같이 시끄러우니까 막 그러니까 딴 데로 저 어디로 갔겠지. 그죠? 뭐 좀 일리가 있다, 그죠? <laughs> 오늘 고등어는 못 잡았지만 슈퍼 전갱이가 저희한테 좋은 손맛을 줬습니다. 자, 다음 주에는, 아, 다음 영상은 제가, 어, 진해 쪽으로 갈 겁니다. 가주세요 배씨아재 요청하신 분이 계셔가지고요. 어, 아이들과, 어, 캠락이나 텐트 치고 이렇게 편안하게 완투할 수 있는 곳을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갈 겁니다. 자, 오늘 조도방파제에서 슈퍼 전갱이 잡아봤고요. 다음에도 부울경에 낚시하기 좋은 곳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바이바이.
키야.
갑자기 더워진 것 같아.
살 좋네. 야, 살 좋네. 역시 크니까 살이 좋네. 이야, 맛있겠다.